이거 형 폰이야?
어.
아, 넌 촬영용 폰인 줄?
<laughs> 그 소리 벌써 두 번째 들었어. 지난번에 내 친구가 너 이 폰을 일상생활에서 써? 이러더라고.
우리가 지금
한 명 뒤로 파주자. 공간 파도 돼. 그치 그치. 어, 되게 수비 좋아.
수비가 되게 안정적으로 하셔.
어.
발을 안 뻗고.
응. 수비 약간 기본기가 돼 있는 느낌. 까비 까비.
이러 방금처럼 우리가 다 올라갔는데 뺏겼잖아.
어. 아, 이거 위험하다.
어, 아씨, 안 찍었다.
이거, 이거는 아니지.
방금처럼 다 올라갔는데 뺏겼잖아.
어.
그러면 저기서 압박을 바로 시작해야 돼.
아, 뺏긴 순간.
어, 물, 무르는 것도 당연히 무르는 거긴 한데 방금 우리 공격 세 명이 앞에 있다가
응.
패스미스로 뺏겼잖아? 어쨌든 공격 세 명은 저, 적군 진영에 있단 말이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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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저기서 바로 압박을 들어가야 돼. 내 생각에.
아, 그 사람들 다 제껴지지 말고.
어, 어, 지금 방금 저 노란 신발이 패스 한 번 하면서 일단 네 명 나가리 됐거든?
그치, 그치, 그치.
그러면 네 명은 수비, 수비로서 약간 의미가 없던 거야, 방금.
맞지.
왜냐면은 공격 올라가서 저기서 뺏기면 저기서 바로 압박을 시작해. 저기서부터 압박을 바로 시작해야 돼, 수비를.
그 얘기 해야겠다.
여, 여기서 물러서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저렇게 계속 역, 역습을 하시니까 어차피 역습 맞을 거면 저기서 압박하다가 역습 맞는 게, 어, 지연시키는 게 낫거든.
맞아. 일 초라도 있다 맞는 게 낫지. 어. 존나 맞는 말이지.
그거 봐, 저거 봐. 지금 네 명이서, 네 명이서 막 압박하잖아. 근데 우리는 많아봐야 둘이거든?
그러네.
압박할 때 보면.
아니, 네 명은 너무 많은 것 같아. 네 명 하다가 탈압박 혹시라도 되면은 다 나가리여가지고. 한 두 명? 두 명 적당하지 않아?
어, 두세 명, 두세 명까지는 뭐 저런 건 어쩔 수 없, 패스미스 어쩔 수 없.
어. 야, 저 잡았다. 나이스.
까비.
아, 승민 커트 개 잘해. 아, 벽이야, 벽.
아이고.
까비.
아, 이거 정신이 없네?
<laughs> 그지?
눈으로 보니까 정신이 없네. 그냥 하시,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은데.
그냥 하지. <laughs> 끊어버리네. 이쪽, 이쪽, 이쪽. 그냥 가이드 해줄게.
본인, 본인이 파울하시고 멈추시네.
그러니까.
파울.
심판까지 했어. 그럴 때 있지, 근데.
어우,
와, 나이스.
좋았다.
안정적.
까비. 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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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.
아니, 근데 저분이 다리가 기셔서 그런지 <laughs> 개, 어, 계속 다리를 걸리셔.
어떻게 된 거야? 어, 잘 걸리지.
다리가 너무 기셔, 저분. 보니까.
방금 어떻게 된 거지? 파울을,
그냥 뭐 발을 안 뻗어야지 뭐. 어쩔, 어쩔 수 있나. <laughs> 그냥 기...
어, 파울이었나 근데?
난 모르겠어.
그냥, 어찌 보면 그냥 몸싸움에서 밀린 것 같은 느낌인데. 하체 다리 싸움에서 밀린?
저분 약간 무게중심이 높으신가?
뭐 그런 것 같아.
아까부터 계속 다리를 걸리시더라고.
어. 까비. 와, 저기 수비를 진짜 잘해. 커트로 막 공격도 해.
근데 확실히 이거 우리 저번 주에 할, 나 저번에 할 때도 상대편에 주황색 조끼가 있었나? 그냥 사복이었지. 상, 상대는 유니폼이었지.
지난번에 모르겠다.
뭔가 그랬던 것 같아.
어, 어, 어.
확실히 주황색, 형광색 하니까 어, 보기가 깔끔하다.
잘 보이지? 어.
영, 영상으로도 그렇고.
인정. 맞아. 눈에 안 띌 수가 없어. 검은색보다 나은 것 같아.
어? 벌써?
그러네. 벌써 오 분 지났네. 와,
어, 좋았다.
개 좋았다. 위험해, 위험해.
어, 까비.
골이 진짜 안 들어간다. 양쪽 다.
키퍼 교체할게요.
키퍼 바꿔!
오, 뭐야 이거. 컨트롤 뭐야. 아!
좋, 좋다. 오, 나이스 비.
어, 저분 수비 잘해.
되게 안정적이다, 저분.
어, 저분 잘해. 야, 저분 수비 잘한다 진짜. 저 팀 전개도 잘하는데.
오!
아, 까비.
까비. Nice try.
진짜 nice try였다.
나와야지. 오! <laughs> 나이스 골대.
막았어? 이게 안 들어가?
막, 막았어.
대박이다. 오늘 꼭 안 들어가기, 골 안 들어가기로 작정했나봐. 양쪽 다.
아이고.
<laughs> 이씨, 다시 돌아.
맞히신 것 같은데. 볼, 볼, 볼! 상대가 라인을 많이 올린다.
그러니까. 우지 내려와서 받아줘야지. 내려와서. 괜찮, 괜찮. 자, 공 봅시다, 공 봅시다. 아니, 골이 안 들어가니까 내가 할 게 없네.
이게 실력이 비슷해서 골이 안 나는 건가?
비슷한데 둘 다 수비에 더 치중돼 있어가지고 수비력이 둘 다 강한 팀이라 거북이끼리 싸우는 거.
음, 맞아. 진짜 <laughs> 거북이끼리 싸운다는 표현이 딱 맞는 표현 같은데.
<laughs> 나이스, 잘 돌았다. 아, 역시 준영이 움직임 좋아. 아, 까비. 좋았다, 좋았다.
한 칠십 퍼센트까지의 빌드업은 양팀 다 해. 근데 그 마지막 이십 퍼센트? 십 퍼센트? 그게 진짜 어렵지.
돌아버렸네?
<laughs> 돌아버렸지?
좀 아쉽네. 뭔가, 뭔가, 뭔가 답답하다. 둘 다 딱 자리 잡고 있어 버리니까, 어, 둘 다.
아, 수비들이? 맞아, 맞아, 맞아.
둘 다 뭔가 답답할 것 같아, 서로.
<laughs> 맞아.
아, 이게 뭔가 될 듯 말 듯, 될 듯 말 듯. <laughs> 우리도 넣고 싶은데, <laughs> 이게 공간이 없어, 안에. 아, 약간 자강두천 같은데?
내가 할게.
<laughs> 이거 봐, 저기도, <laughs> 저기까지 가서 뺏기고, 우리도 저기까지 가서 뺏기고, <laughs> 계속 반복이야.
그러네.
그래서 더 힘든 것 같아, 다.
맞아, 맞아, 맞아.
체력적으로 딱 골 넣고 이제 천천히 내려오고 좀 쉬고 이래야 되는데.
그네. <gasps> 지렸다. 아.
아, 아깝다, 아깝다. 까비. 일 분 남았습니다.
예.
어, 이거 봐.
야, 수비 좋아. 저분이랑, 누군지 알지?
<laughs> 저 두 분이, 아, 저, 저분, 저분.
저분이랑. 아니, 아니야. 아, 아, 왜, 가장 왼쪽부터 잘하시고.
이렇게 두 분. 다, 다, 두 분 약간 닮으신 것 같지 않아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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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형제 같아.
<laughs> 맞아, 맞아. 그걸 존나 하고 있었어.
그러니까, 어, 아니, 쌍둥이 같아, 지금.
아, 진짜, 진짜로. 맞는 것 같아.
두 분이서 저렇게. 아, 나이스.
아, 잘했다, 이거.
저희 십 초 남았습니다. 막공, 막공. 힘드신가 봐.
힘들지.
어, 계속 서로 벽에다 두드리고 있어가지고. <laughs> 양팀 다 지금, 아까 봤어? 저기, 저쪽 팀 분도 엄청 지쳐가지고 힘들만 하다. 와, 잘 돌았다.
와.
나이스.